힙합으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무대가 시작됩니다.
별들의 전쟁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매회 신인 래퍼들과 같이 저희가 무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신인 래퍼들과 저희가 한 팀이 되어서 다채로운 힙합 무대를 만들 예정인데, 힙합이 항상 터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굉장히 다양한 색깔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신나는 그리고 신선한 그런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예, 그게 뭐라고요?
바로 Show Me the Money! Yeah.
나는 대한민국 래퍼입니다. 확고한 자기 스타일과 주관이 있는 사람.
어떤 비트가 나와도
즐길 줄 아는 사람.
좋은 음악은 세상에 많지만
랩으로 마음을 표현할 때 가장 자유로워집니다.
멈출 줄 모르는 열정과 끝없는 용기가 있기에
가능한 또 한 번의 새로운 무대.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Music makes one. Mnet.